진건고 B, A, B잖아. B 두 번째. 자! 자, 오른쪽. 자, 알고 있어.
아, 저 안 와, 안 와, 안 와, 아직.
안 와? <laughs> 자, 이쪽이요. 아, 다 됐어. 아. 우후. 우후.
<laughs> 뒤에 막 붕붕 떠. 말라.
야, 씨, 뭐가 돌멩이 큰 거 하나 부딪혔는데.
얼굴로. 어.
밖에 아니야, 돌이 하나 있더라고.
워낙 저 짠바리 하나 하나.
낙엽 속에.
찍혔어, 형님, 그래서?
막 쾅 했는데, 뭐, 씨, 요즘은 개인 자전거 아끼려고 했어.
그래야 될 것 같아. 너무 수난을 많이 당해.
아, 자전거 아끼려고, 이제. <laughs>
그래야 돼.
아니, 아껴 타야죠, 형님.
보다 못 타.
아니, 자전거 은할까봐 무서워, 이제.
아니, 아끼는 거보다
응.
운동을 못 하잖아.
운동을 못 하잖아, 형님.
그러니까, 씨,
어. 형님, 진짜 최고야.
좋아, 좋아.
최고, 최고, 진짜. 형님.
나도 바꿔야 되겠다.
<laughs> 또
내가 마치 그런 느낌이야.
간염됐어 또.
우리 브레이크 형님 있잖아. 처음에 아비가 있잖아요. 그 밀렸을 때 되게 짜증났잖아. 신세계였잖아요. 그 느낌의 열배야, 이렇게.
어때, 형님?
좋아.
신세계지, 여기. 신세계.
거기 타고 내려오셨어요?
네.
<laughs>
아, 이 스키 전문가신데.
신세계 백화점.
아,